그러니까 나이가 많으면은 아무래도 근육이 빠지고 근육 활동이 잘 안 되기 때문에 몸에서 피를 어떻게든 말초신경으로 보내기 위해서 압력이 높아지는 거는 생존의 법칙이에요. 그런데 그 생존의 법칙을 약으로 다스리게 되면은 오히려 말초신경으로 피는 잘 못 가게 되잖아요. 혈압은 떨어지죠. 하지만 말초신경으로 피는 잘 못 가죠. 그게 과연 우리 건강에 도움이 될까? 피가 말초신경으로 못 가게 되면 수족냉증, 손발 저림, 그리고 머리로 피가 잘 못 가니까 당연히 뭐 녹내장, 백내장 같은 거 오고 귀도 잘 안 들리고 머리도 자꾸 깜빡깜빡하고 머리 회전도 잘 안 되고 이런 문제가 생길 수 있잖아요. 그래서 혈압이 점점 올라가는 거는 내가 그만큼 혈관들이 심장이 이런 기능을 잘 못하고 있다는 거는 맞아요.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몸의 생존 법칙으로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그걸 무조건 병이라고 생각하고 약으로 조절하는 거는 올바른 방법은 아닌 것 같아요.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?